안녕하십니까 외성인 여러분. BFBS 부산외국어대학교 방송국입니다. 외성인 여러분은 매일 우리 학교에 정해진 시간마다 라디오가 송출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현재 부산외대 방송국에서는 아침, 점심, 저녁 하루에 세 번 라디오를 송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기준 총 일곱 가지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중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라디오는 여러분과 추억을 공유하며 그때 그 시절이 떠오르게 하는 라디오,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인데요. 라디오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의 구성은 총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져 있으며 일 부에서는 예전에 우리가 즐겨보았던 만화나 드라마, 웹툰 혹은 영화 중에 하나의 작품을 정하여 그에 대해 이야기하고 이 부에서는 한 가수를 주제로 하여 누군가를 내 세상 삼아 진심으로 좋아했던 그 감정을 다시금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. 현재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은 매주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 점심방송으로 편성되어 있으며 점심방송 시간은 오후 열두 시 오십 분부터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. 또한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은 무려 작년 이 학기부터 진행된 프로그램으로 라디오로는 벌써 시즌 쓰리를 맞이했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도 일 학기에는 그 시절 우리의 문방구라는 주제로 특별 영상이 제작되기도 하였습니다. 지난 라디오 방송은 부산외대 방송국 홈페이지 카테고리 오디오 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영상으로 제작된 특별편은 부산외대 방송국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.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과 함께 그때 그 시절을 추억하다 보면 과거로 되돌아간 것만 같아 몽글거리는 감정은 물론 애틋한 추억에 잠길 수 있는 향수와도 같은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외성인 여러분의 많은 청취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상 BFBS 부산외대 방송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